안녕하세요. juko-insight입니다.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방금 역사적인 선언을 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마침내 끝냈다. 모두에게 축복을 이라며 이더리움 생태계의 거대한 순간이 시작됐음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그가 말한 마침내 끝낸 것은 이더리움의 새로운 시대, 즉 The Merge의 완벽한 최종화를 예고합니다. 이는 단순히 기술 업데이트가 아닙니다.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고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입지를 공고히 하며 디플레이션 메커니즘을 가속화하는 핵심 신호탄입니다. 앞으로 이더리움의 가치 평가는 완전히 새로운 기준에 놓이게 됩니다.
현재 시장은 이 발표의 파급 효과를 아직 완전히 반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부테린의 선언대로 이제 이더리움은 거대한 미래를 향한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전문가들은 지금이 기회라 말합니다. 여러분은 이더리움이 연말까지 얼마에 도달할 것이라 예상하십니까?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